지금은 친구 시우를 만나러 H&M에 왔는데 제가 카톡을 대백 H&M 앞에서 보자 그래가지고 대백에 갔다네요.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가르마도 이렇게 되게 많이 타가지고 약간 나이 들어 보임? 어제 여수를 갔다 와서 피곤하긴 하지만 주말이니까요. 주말엔 놀 때 다 같이 놀아야죠.
나 시작했지. 나 인스타 안 해.
뭐야?
인스타
나는 그때 그거 먹었으니까. 근데 이게 확실히 맛있긴 한데.
나는 츠케멘 먹어.
그럼 난 네 거 뺏어 먹어야지. 그러면 우리 이것도 먹을래?
어. 그럼 내가 오니기리 좋아해. 생각날 때마다 가로로 하고 있어. 영상을 이렇게 해야 풀 스크린 되고 이렇게 라이브 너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친구 시우를 만나러 왔습니다. 여기는 이름이
마코토.
네, 동성로에 있는 마코토예요.
응, 잘 찍었네.
왜?
응.
새로운 시작. 뭐? vlog? 근데 나중에 시간 되게 많이 쓰겠다.
어, <laughs> 맞아요.
하다 보면. 신경 쓰게 갑자기 많아져.
맞아, 맞아.
제 친구 시우가 vlog를 시작했어요. 새싹 vlog. 근데 나는 요즘 잘 안 해.
안 안, 안 하고 있는.
영상 만들고 이런 거 질려.
나 안 찍고 있었어. 아, 못
집 빼고 먹었다고? 어, 지금 그 처장님하고 둘이서 일하고. 처장님이 뭐야? 거기서 1장, 아 2장, 아 3장, 3장.
아, 시우야 맛있다.
응.
맛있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너도 이거 먹어봐. 근데 이 다 식겠다. 다 식겠다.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조금만 땡겨놓고 먹어.
잠깐만. 한번 먹어봐. 응.
맛있지?
응. 응. 이거는 그냥 싸먹는 거야?
뭐, 이거 안 익겠다.
이 김에 담가?
아니, 담그면 안 되고 같이 싸먹는 거겠지.
아, 진짜?
잘 몰라. 김 안 먹어봤어.
계란은 미리 넣어.
맛있네.
인문공학이라는 카페를 찾아가고 있어요. 진짜 모르는 사람 못 찾아가겠네요. 지팡이도 나오고요. 인문공학에 왔는데 사람이 겁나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사람 많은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카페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충격적이에요. 다들 어떻게 찾아오죠? 지금 우리 어디 가고 있죠?
교동과자점.
우리가 인문공학을 갔다가 허탕을 치는 바람에 지금 이 더 빠진 날에 15분 걷고 또 13분 걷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해? BGM. <laughs> 아, 시원해. 대구역인데. 오늘 이렇게 디카치는 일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만난 친구거든요. 아까 먹은 면이 다 소화되겠어요.
너 왜 이 노래 생각했지? 그 노래 있잖아. 그 노래 알아?
뭐. 여기에 뭔가 핫한 데가 많네요. 약간 술집 같은 거. 교동과자점에 왔습니다.
아, 이거 브라우니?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눈을 어디다 봐야 될지 모르겠어.
저기 카메라 보면 앞에 카메라 보면 디카치의 vlog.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빵떡이처럼 나오는.
고소한 맛이에요. 여기 떡이 들어가 있어요. 맛있다. 할모닝 존맛. 이게 이름이 할모닝 존맛. 편지지를 사러 왔어요. 편지지를 사러 왔는데 귀여운 걸 발견했어. 아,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토이스토리. 아, 편지 쓸 일이 이제 잘 없는데.
뭐가 귀여워? 봐봐. 그래도 붙일 수 있겠지? 여기다가 이거.
근데 그거 하나 붙이면은 편지 한 두 줄 요만큼 없어진다고 생각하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여기 뒤에 매가 어떻게 돼?
스티커 사는 거 보고 있어요. 또 여기 데일리 라이트 스티커 너무 귀엽고.
작다.
니 근데 그거 다 쓸 수 있어?
아니.
나 그냥 여러 장 나눠 쓰는 거 추천. 그래야 다 썼을 때도 니 그 중간에 포기할 수 없잖아. 다 써야지, 다 채워야 되지.
만약에 실수하면 어떡해?
아, 근데 실수하면은 화이트 그으면 되는데 그냥 그것보다는 내용 채울 게 없을까 봐. 그냥
근데 이것도 금방 쓸 것 같아.
10장이야.
10장이야? 아니 이거. 스티커.
근데 스티커 작으니까 양이. 근데 니 그거 편지 쓰면서 다 못 써. 어차피 몇 개밖에 못 써.
진짜?
데일리 라이트 일러스트가 정말 예쁘네요. 굉장히 열일하는 느낌입니다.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요. 겹겹이 붙어 있어서 되게 예쁜 마스킹 테이프 발견. 대박. 대박. 이렇게 여러 개로 중첩돼 있어서 붙였을 때 띠처럼 쓸 수 있는 마스킹 테이프. 시 문구가 되어 있는 마스킹 테이프. 친구랑 헤어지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에요. 걸어서 집에 가는데 얼른 가서 씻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vlog에서 만나요.